안녕하세요. 가스펠프로젝트 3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상천외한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고요. 잘 아시는 여리고성 사건입니다. 여리고성을 함락시켰던 바로 그 사건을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가스펠프로젝트 3권이 이제 약속의 땅이라는 주제로 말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처음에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었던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었고요. 그리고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했었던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이제 여호수아를 새로운 리더로 세워서 요단강을 건넜었던 그 사건을 우리가 함께 배웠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약속의 땅을 점령해 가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성취되어 가는 장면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성경 본문은 여호수아 6장입니다. 6장 특별히 1절에서 5절 그리고 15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무사히 건넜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던 것처럼 이곳에서 이 요단강이죠. 여기가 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이라는 곳에 진을 치게 됩니다. 이 사건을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듣게 됐어요. 그리고 이들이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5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요 앞에서 라합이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을 통해서 이러한 상태에 빠졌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이 동일한 결과를 가져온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패닉 상태에 빠진 겁니다. 이 첫 상대였던 여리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들은 성문을 굳게 닫아놓고 있었습니다. 6장 1절에 보시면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 여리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 바로 길갈과 멀지 않은 곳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보시면은 예루살렘과 가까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여리고의 사람들은 지금 이 성문을 걸어 잠그고 그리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완전히 이 성문을 봉쇄시켜 놓고 그 안에서 버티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건데요. 그렇게 생각할 만한 이유, 그 근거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이 이제 고고학적인 발견을 통해서 그 당시에 여리고성을 복원한 그런 복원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요새화된 그런 튼튼한 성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바깥쪽에 외벽이 있고요. 안쪽에 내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벽은 또 이 옹벽 위에 그렇게 세워져 있는 그러한 벽이었습니다. 단면도를 보시면 이 옹벽이 요 아랫부분 여기가 옹벽이죠. 이 옹벽의 높이가 한 4m 정도가 돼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외벽이 한 5m에서 높게는 뭐 6m, 8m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내벽 있죠. 내벽의 이 높이가 어느 정도가 되냐면 14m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내벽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에 있는 외벽처럼 한 5m 정도가 될 거고요. 그렇게 치면은 이 밖에서 봤을 때는 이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이 벽의 전체 높이가 거의 20m 정도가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성읍이죠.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요 두께도, 이 너비도 한 2m 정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리고는 그 당시 아주 오래된 성읍이었고요. 방어체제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그러한 성이었습니다. 아주 잘 조직되고 훈련받은 그런 군대가 와서 이 공성전이라 그러죠. 이런 성벽을 무너뜨리는 것을 공성전을 벌여도 무너뜨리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강력한 요새였습니다. 더구나 이 시기가 어느 시기였냐면은 곡식 거두는 시기였어요. 여러분 기억하실 텐데요. 4장 10, 몇 절? 3장 15절이었죠. 3장 15절에 보시면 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물이 많이 넘쳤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곡식 거두는 시기, 즉 추수 때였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먹을 것이 넉넉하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추수를 해서 그 곡식을 넉넉히 이 성 안에 저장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리고는요, 이 안에 이 물이 나오는 그런 샘도 풍부하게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 고고학적인 발견하고 일치하는데요. 이 당시에 이곳에서 발견된 그런 항아리들을 보면은 그 안에 곡식들이 이게 가득가득 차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요. 성벽이 튼튼하게 그렇게 쌓여져 있는 요새였고요. 먹을 것이 충분히 있었고 물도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이냐면은 안에서 버티는 것이 최선인 겁니다. 인구 숫자를 생각해봐도 지금 이 당시에 여리고가 큰 성읍이긴 해도 그래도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의 숫자에 비하면은 한없이 적잖아요. 물론 군대 숫자를 생각하면은 그 정도까지 차이는 안 나겠지만 이 당시 이 여리고성 안에 많아야 한 2, 3천 명 정도의 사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안에서 버티고 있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여호수아도 알았을 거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볼까요? 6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그 용사들을 너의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인 거죠. 내가 이 여리고의 왕과 용사들을 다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네가 이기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그럼 이 약속이 성취되기 위해서 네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3절 보시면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결과죠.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여리고 성을 넘겨주셨다라는 이 약속은 당연히 믿을 수 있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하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면은 사실 좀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어떤 것들을 이제 기대할 수 있냐면은 너에게 넘겨주었으니까 너는 이제 가장 용맹한 사람들을 뽑아서 제일 앞장 세우고 그리고 이 부녀자들이나 다른 백성들을 잘 안전한 곳에 두고 가서 싸워라. 그럼 내가 너와 함께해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겠다. 그런 식으로 말씀이 진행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죠. 정말로 엉뚱하게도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너희가 그렇게 모여서 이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을 한 바퀴씩 돌아라. 6일 동안 그렇게 돌고 일곱째 날이 되면은 그 성을 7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나서 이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은 다 같이 소리를 지르면 그러면 그 결과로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릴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성에 올라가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 정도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그런다고 여리고성이 무너질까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지금 눈앞에 보이고 있는 이 성은 정말로 잘 요새화된 그리고 아주 오래된 튼튼한 그런 견고한 그러한 성읍이었던 거죠. 처음에 이 가나안에 정탐하러 갔었던 그 사람들이 갔다가 와서 했었던 얘기가 바로 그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곳의 사람들만 보고서 겁을 먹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성읍이 그렇게 견고하게 잘 지어진 것을 보고서도 동일하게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여리고성을 이들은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와 있고요. 정말로 그것을 바라볼 때 이런다고 정말로 이 성이 무너질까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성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다 너희들이 모여가지고 무너뜨려라 라고 해도 무너질까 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몇 바퀴 돌고서 너네가 소리를 지르면 무너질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요. 믿는 사람들의 경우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그렇게 건너게 하셨었고요. 그리고 광야에서 만나를 통해서 이들을 먹이셨던 그 모든 이적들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의 강한 손을 알고 믿고 있었던 그 사람들의 측면에서는 또 다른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굳이 왜 이렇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냥 하나님께서 성 무너뜨리면 우리가 가서 점령하면 될 것 같은데 굳이 매일같이 이렇게 이 성을 돌라고 하실까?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의문도 가졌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도 그렇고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요, 이러한 의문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행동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자, 6절부터인데요. 말씀을 보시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제사장들에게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라고 하고요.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걸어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이제 여호수아가 다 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것에 따라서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이 순서를 보면은 제일 앞에 여기가 1번입니다. 여기 1번 제일 앞에 보시면은 무장한 사람들이에요. 무장한 사람들. 무장한 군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무장한 군인들이 가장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들 7명이 뒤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뒤를 따르게 되고요. 그 뒤에 나머지 뭐라 그럴까요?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들, 후군이죠. 후군. 후군이 이렇게 따라가는 식으로 행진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앞에 있고요. 중간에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후군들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고요. 오직 나팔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이 여리고성 위에서 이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있었겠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와서 이들을 점령하려고 하는 상황이었으니까 이들이 위에서 경계를 서고 있었을 겁니다. 이 상황을 봤을 때 어떤 생각들을 했을까요? 정말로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을 완전히 뺑 둘러싸고 막 항복하라고 소리를 지르고 어느 곳이 약한지 찾아내서 거기를 막 공격을 하고 있고 그래야지 정상일 것 같은데 그냥 나팔만 불면서 이 성을 빙글 한 바퀴를 도는 겁니다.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정찰을 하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정찰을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너무 많은 인원이, 그리고 중간에 불필요한 이 제사장들이 껴서, 게다가 그 사람들은 막 나팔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지금 행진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을 그들이 봤을 때 정말로 이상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이상한 일을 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사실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성을 돌았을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바로 그 말씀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에 이상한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믿음의 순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순종의 근간에 있는 것은 뭐냐 하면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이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런 믿음을 뭐라고 말하냐면은 맹목적인 믿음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맹목적인 믿음. 아무런 이유가 없는, 아무런 근거가 없는, 그냥 믿으라고 하니까 믿어라고 말하는 그러한 믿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러한 믿음들이 어떤 때는 보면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 장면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분명히 맹목적인 믿음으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그 성이 도대체 무너질 것 같아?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한 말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왜 다 이해할 수 없는 그것을 믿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그렇게 한 겁니다. 지금 정말로 이상한 상황이고 이들 스스로도 꼭 이렇게 해야 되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이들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정말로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해 보이는 이러한 일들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정말로 이들이 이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면 그들이 볼 때도 정말로 이상한 일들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던 바로 그 하나님, 광야에서 만나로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을 계속해서 돌보셨던, 그들을 정말로 그 독수리의 날개로서 이끄셨던 바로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믿고 순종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순종의 결과로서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들 앞에서 하나님은 약속대로 그 성벽을 무너뜨리셨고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그 성은 마치 번제처럼 하나님에게 바쳐졌습니다. 여기 6장 20절과 21절에 보시면 이에 백성은 외치고, 이제 일곱째 날이 됐고 일곱 바퀴를 돌았고요. 여호수아가 신호를 보낸 겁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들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기 멸한다라는 말과 바친다라는 말이 같은 의미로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 사건은요, 하나의 번제처럼 하나님에게 바쳐졌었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너희들이 취하지 말라라고 이 여호수아가 신신당부를 했었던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고고학적인 발견은요, 이 사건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뒷받침을 해줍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기 말씀처럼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라는 겁니다. 무너져 내렸다. 마치 지진이 나서 이 건물이 무너지는 것처럼 여리고 성벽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군대가 와서 공성전을 벌여서 어떤 성을 함락시키는 그러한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이 성벽이 무너지지는 않아요. 그쵸? 그리고 혹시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이 성 중에 일부가 무너지겠죠. 일부를 무너뜨리고 거기로 군대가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을 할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에 대한 이러한 조사들은요, 무엇을 보여주냐면요, 이 성이 다 무너져 내렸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일부만 제외하고요. 그 일부가 뭘까요? 라합이 살았던 바로 그곳이겠죠. 그 일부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다 무너진 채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성벽이 그렇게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성벽이 무너진 형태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외부에서 성벽을 무너뜨린다면 어떻게 무너뜨리는 게 더 쉬울까요? 바깥쪽으로 무너뜨리는 게 쉬울까요? 안쪽으로 무너뜨리는 게 쉬울까요?
안쪽으로 무너뜨리는 게 더 쉽겠죠. 무언가 묵직한 걸 가져와서 계속해서 이렇게 두드리는 형태로 그렇게 무너뜨리거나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 성벽은 어떻게 무너졌냐면은 바깥쪽으로 무너졌어요. 바깥쪽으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여리고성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성벽이 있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이 벽돌들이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무너져 내렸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이렇게 되지 않죠. 바깥쪽으로 무너져 내렸고요. 그래서 여기 그 6장 20절에 보시면은 각기 백성이 앞으로 나아갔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이 높은 곳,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여기 높이까지가 이 옹벽이 4m가 되고 하는 이 높이를 어떻게 이 백성들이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만약에 이 성이 무너질 때 이 안쪽 방향으로 무너졌다면 이것을 뛰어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깥쪽으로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이곳에 마치 계단처럼 이것이 쌓이게 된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나아갔다, 올라갔다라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 고고학적인 발견이 그것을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여리고 유적지를 발견을 해보면은 이렇게 일정 깊이에 내려가면은 그곳에 이렇게 두꺼운 재가 있는 곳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불에 타고 남은 잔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이 성이 철저하게 파괴가 되고 불탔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뭐가 또 있냐면은 불에 탄 곡물이 가득 들어있는 그런 항아리, 이제 저장 항아리 같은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곳을 점령을 했으면 이곳에서 자신들이 쓸만한 것들은 불태울 이유가 없죠. 자기들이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특별히 곡물 같은 것은 굉장히 귀한 거잖아요. 이 전쟁을 할 때 군량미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다 불태웠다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들이 불태웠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6장 24절에 보시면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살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의 기록이 정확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 또 다른 하나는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 저장 항아리인데요. 그러니까 이 저장 항아리 안에 이 곡물들이 가득 있었다라는 것은 뭐를 의미하냐면은 이 성이 함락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 걸렸으면 이것을 사람들이 다 먹었을 테니까 이게 비어 있었겠죠. 그런데 가득 찬 항아리들이 그렇게 많이 발견이 됐다라는 것은 이 요새가 그렇게 갑작스럽게 함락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여리고 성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성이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이 성을 무너뜨리고 점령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설명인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말씀들이, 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것에 대한 이 말씀들이 실제로 이렇게 고고학적인 발견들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사실이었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앞으로의 이 땅에서의 전쟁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어떤 양상을 보일 건지를 명확하게 보여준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주 특별하게 이 성을 점령하게 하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으세요. 그런데 이 원리들은 동일하게 계속해서 적용이 됩니다. 뭐냐 하면은 순종이 곧 승리다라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에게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이러한 일들을 하게 하신 겁니다. 이들 스스로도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이러한 일들을 하게 하심으로써, 직접 하게 하심으로써, 아, 하나님에게, 이 하나님을 믿고 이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곧 승리를 가져오는 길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 여호수아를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시면서도 이것을 강조하셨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계속해서 묵상해야 된다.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서 행해야 한다. 그렇게 했을 때 네가 형통할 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처럼 정확하게 이 정복 전쟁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것으로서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 이 세대의 부모들 있죠. 그 부모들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가나안 백성들처럼 그들은 멸망을 당하게 됐습니다. 광야에서 멸망을 당한 것만 다를 뿐인 거죠. 동일하게 멸망을 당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대는 하나님에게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언급을 잘 안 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기 때문에 굳이 얘기를 안 했습니다. 누구냐 하면 라합입니다. 라합. 라합은 여리고 사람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구분을 하자면 심판받을 여리고 사람에 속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라합도 심판받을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 라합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받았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이 순종으로서 증명된 참된 믿음이었기 때문에 라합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여리고 정복 사건이 굉장히 잔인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꼭 이 여리고 사건뿐만 아니라 가나안 정복 자체를 이제 그렇게 좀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그래서 우리 책에도 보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설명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다 죽이진 않았을 거야 막 그런 식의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일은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께서 갑작스럽게 와서 이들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400년 전부터 하나님은 이들의 죄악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회개할 기회를 주셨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그곳에 들어가서 정복하려고 할 때 그것을 거부했었잖아요. 그것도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 가나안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40년의 기회를 더 주셨던 겁니다. 이 40년 동안 이들은 회개할 기회가 있었고, 라합은 어떻게 보면 그 기간 동안에 회개를 한 그러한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심판입니다. 이 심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은요, 내가 어린아이여서, 내가 뭔가를 해서, 뭐 불쌍한 사람이어서 그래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요, 이 하나님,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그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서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항복할 때에 가능한 겁니다. 이 라합처럼요. 라합이 이 하나님을 인정을 했을 때 그가 구원을 받았었던 것처럼 다른 모든 가나안 사람들에게도 사실은 그러한 기회들이 여전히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그것을 거부했었던 것뿐인 거죠. 오늘 사건에서 우리는 좀 이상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이상했고요. 그리고 라합이 좀 이상했습니다. 그들이 이상하게 보였던 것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상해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이상한 행동은 사실 믿음의, 순종의 행동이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당연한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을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믿고 그래서 순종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맹목적인 믿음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기 때문에 믿고 순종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믿고 섬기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하신 그러한 크신 하나님이셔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굳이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왜 저렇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다 설명도 해주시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것이 맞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저를 좀 납득시켜 주세요. 제가 다 이해하면은 제가 하나님 순종할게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제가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냐면요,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성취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기상천외한 승리를 했었죠. 이상한 승리라고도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참된 믿음을 가진 자라면 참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세상에서 볼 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는 좀 이상해 보이는 그러한 것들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조금은 오해받고 내가 좀 이상해 보이더라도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약속해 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상해 보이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